이렇게 새벽에 일어났다가 다시 잤습니다. 하루 그냥 순삭. 나이를 속일 수가 없네. 과음을 하게 되면은 하루가 순삭됩니다, 여러분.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여기 조식 먹고 swimming pool 왔어요. 어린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이 그랜드 센터 포인트, 여기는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오, 뭐야, 여기 분수 있어요. 분수. 다 젖었어. 분수가 덮칩니다. 분수. 유수풀이야 뭐야. 바람이 불어가지고 수영하는 사람들은 한 명도 없습니다. 바람이 엄청 부네. 밥 먹고 산책하기 딱 좋아. 날씨가 덥지도 않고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긴팔 입었어요. 스카이 브릿지. 스카이 브릿지 막 이런 게 있네. <laughs>
You see? You see the airplane?
밑에가 뻥 뚫렸나?
Come on, you see the airplane?
여기 바닥이 뚫렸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Come on, you can see the airplane.
와, 여기 터미널 21의 자랑인 비행기 모형과 여기는 바로 옆에 야시장.
1, 2, 3.
이게 멋있더라고요. 저녁에 보니까 이게 멋있어.
Top model, no scare, top model, see?
겁이 없다, 겁이 없어.
You scared? You scared now?
<laughs> 저는 약간 쫄보라서 너무 무섭네. 유리창이 안 깨질 거라는 건 알고 있는데 이게 나도 모르게 움츠려지게 돼. 요런 재미가 있네. 제가 웬만하면은 조식을 잘 안 먹는데 호텔 예약할 때 조식 예약 잘 안 해요. 왜냐면 늦게 일어나니까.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조식 신청하기 잘했네. 아무리 호캉스라고 그래도 가만히 호텔에만 있긴 좀 그렇잖아요. 날씨도 시원하고 하니까 한번 러닝 좀 해보려고 합니다. 가기 전에 준비 코스. 타지 않게 선크림 엄청 발라야 돼. 태국에서 이거 샀는데 이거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향도 좋고 자외선 차단도 잘 되고. 러닝화도 챙겨왔죠. 다녀오겠습니다. 바람이 불어가지고 오전 시간 이때는 외출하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꼭 아침 일찍 러닝하라는 법은 없잖아요. 지금 한 10시 조금 넘었거든요. 좀 다닐만 한 것 같습니다. 썽태우, 여러분들 파타야 오신 분들은 아실 건데 썽태우가 주 교통수단이에요. 걸어가다 보면은 이렇게 썽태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냥 잡아 타고 가시면 됩니다. 10밧입니다. 1인당 10밧. 어디든지 10밧. 야, 이거 도로 색깔도 이쁘다.
무지개 색깔로 이렇게 도로도 꾸며놓고, 저 멀리 이제 바다가 보이죠? 이렇게 일광욕 즐기시는 그 서양 형님들도 계시죠? 저쪽까지. 저는 여기 beach road 따라서, 파타야 비치 따라서 러닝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그 안에 끝낼 수 있겠지? 한번 뛰겠습니다. 스탑. 오, 좋다. 이쪽에 수영하시는 분들이 많구나. 방콕에 있을 때는 그 매번 벤차키띠만 이용했었는데, 벤차키띠도 도심 속에 있는 공원이라서 너무 분위기가 좋았는데, 또 여기 또 색다른 맛이 있네요. 강아지. 수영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구나, 이쪽에. 파타야 비치 지금 오전 시간에 수영하시는 분들이 꽤 많네. 주로 아시아 사람들은 잘 안 보이고, 뭐 한국 분들은 지금 뭐 다 주무실 시간이죠. 거의 대부분 서양 형님들, 99%, 한 95%에서 99% 서양 분들이 다 해변을 차지하고 계세요. 오전 시간과 낮에는 이렇게 수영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고, 저녁 되면은 뭐 거의 유흥의 성지더만. 아, 오늘 런닝 맛있네. 오늘 런닝 맛있습니다. 런닝할 때 보이는 view가 다르니까 아, 참 맛있어. 사실 이렇게 파타야 하면은 이렇게 밤문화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낮에도 찾으면 있어요. 찾으면 있더라고. 이렇게 보면은 은근히 저처럼 뛰는 분들도 은근 좀 계신 것 같아요. 주로 이제 서양 분들이 많이 뛰시는 것 같더라고. 들어와서 잠깐 쉬었다가 지금 이제 외출 준비하고 나가려고 합니다. view 좋은 카페 겸 레스토랑이 있다고 해가지고 밥도 먹고 경치도 좀 구경하려고 나가려고 합니다. 클린 버튼 눌러주고 코쿤카.
와, 스카이 갤러리 여기 왔어요. 여기가 view가 괜찮다고 해가지고 여기 왔습니다. 스카이 갤러리. 산속에 있어, 산속에. View 끝내주네. 이런 걸 ocean view라고 하죠. 멋있다. 그래, 이런 맛에 파타야 오는 거지. 근데 view가 끝내주긴 한데 지금 대낮이라 밖에서 야외에서 먹기는 좀 그러네. 이게 보세요. 내리막길도 있어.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Ocean view. 파타야 main beach road, 그리고 파타야 시내 그쪽에서 조금만 그 외곽 쪽, 그 좀티엔 비치 쪽 가는 길, 산길 있어요. 그쪽으로만 가도 그 이런 beach bar나 그 view 좋은 ocean view 레스토랑 이런 게 엄청 많더라고요. 일단 실내로 들어왔고요. 일단 먹을 때는 여기서 먹어야 될 것 같아. 밖은 너무 덥다. 그래도 또 오래간만에 좋은 식당 왔으니까 좀 알차게 주문했습니다. 새우구이 실한 거부터 시켰고요. 똠양의 종류인데, 한 종류인데 이거 생선으로 뭐 seafood 뭐 이런 걸로 만든 거예요. 그리고 밥은 요걸로 까만 밥, 까만 쌀밥. 이게 건강에 좋다고 해가지고 그럼 요런 걸로 먹고 있습니다. 새우부터 이렇게 딱 떠가지고 밥이랑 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우 소스는 요거 찍어 먹으면 돼요. 태국식 seafood 소스. 익숙한 맛이죠. Seafood 소스를 그 새우 안에다가 넣어. 그다음에 쌀밥 안에 같이 넣어. 내장이랑 소스랑 밥이랑 같이 한 번에. 여기 앞에 레스토랑 바로 뒤에 호텔이 있더라고요. 화장실 가다가 딱 봤어. 여기가 이제 식당이거든요. 스카이 갤러리 식당인데 여기가 화장실이고 여기 바로 붙어있는 건물이 호텔이에요. 호텔 바로 앞에 이렇게 풀장 있고 여기서 일광욕 하시는 외국인들이 많네요. 동양인 손님은 없는 것 같고 다 이제 서양 사람들이 많네. 괜찮아 보이는데? 여기도 위치가 좀 애매해서 그런데 괜찮은 것 같아요. View가 끝내줄 것 같아요. 파타야 중심부보다 이렇게 한적한 곳에서 호캉스 같은 거 하고 싶으면 있잖아요. 저쪽 호텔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검색을 해봤는데 코지 비치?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코지 호텔이 아니라 코지 비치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View가 일단 끝내주잖아요.
밥 먹고 여기서 sunset 좀 감상하려고 잠깐 앉았습니다. 이런 데 와서 그냥 밥만 먹고 갈 수는 없잖아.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맥주도 한 잔 스텔라 아르투아로 주문했어요. 같이 한잔 하시죠, 여러분. 파타야 시내에서 조금만 더 나오면은, 외곽 쪽으로 나오면은 호캉스를 즐길 수 있는 곳도 많고 생각보다 괜찮은 레스토랑, 맛은 뭐 장담 못 드립니다. 뭐 레스토랑마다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맛까지는 제가 장담 못 드리지만 더 맛있는 view가 있어요. 진짜 맛있는 view. 요거는 하나 진짜 view 맛집은 추천드립니다. 이런 레스토랑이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이쪽 근교에 좀티엔 비치 쪽으로 넘어가는 그 산이 있거든요. 그쪽 근교에 산 쪽 중턱에, 산 중턱 쪽에 요런 레스토랑이 엄청 많아요. 그 중에서 아무데나 choice 해도 view는 끝장이 나거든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이제 파타야 오시게 되면은 너무 유흥만 즐기시지 마시고 어느 정도만 즐기시고 요런 그 cozy함 요런 것도 좀 즐기시는 걸 추천드려요. 좋은 건 다시 한번 봐야지. 드디어 이제 sunset이 질령 말락하네요. 하늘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터미널 21 갑니다. 바로 호텔 바로 옆이라서 쇼핑하기가 너무 편해. 터미널 21 그 슈퍼마켓에 그 와인 팔거든요. 와인 한 병 사가지고 오늘 파타야 호캉스 일정을 아주 깔끔하게 보내려고 그 와인 한 병 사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하루의 마무리를 방구석에서 한 병 마시는 게 아니라 그랜드 센터 포인트 호텔 맨 위층에 보면 루프탑 바가 있어요. 루프탑 바에서 똥폼 좀 잡아주면서 한 잔 때려야겠죠. 아, 여기는 에펠탑을 해놨구나. 아, 멋있다. 와인 한 병 샀습니다. 이거 이탈리아 와인. 도수가 꽤 높아. 14.5도야. 여기 32층 보면은 스카이 32 루프탑 바가 있어요. 더 스카이 32. 실외로 나오면은 이렇게 루프탑. 여기 view 좀 보여드릴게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호캉스의 마무리를 끝내주는 야경과 와인과 함께. 그리고 헐리우드.
Put your fucking hands up.